트로트의 마이클 잭슨? 이녹, 뛰어난 공연과 노래 실력으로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떠올랐다. 최근 킹 오브 싱어라는 대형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이녹의 강렬한 무대가 큰 화제를 모았다. 그는 이번 대회에서 단순히 뛰어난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이녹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예술적인 무대 연출과 더불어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그의 활동은 앞으로 트로트뿐만 아니라 더 넓은 음악 시장에까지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일. 이녹의 무대에서의 강렬한 존재감과 감동적인 퍼포먼스. 이녹이 킹 오브 싱어 준결승에서 보여준 퍼포먼스는 그야말로 압도적이었다. 무대에 등장하자마자 관객들의 시선은 그에게 집중되었고 그는 그 어떤 참가자보다 뛰어난 에너지와 무대 장악력을 보여주었다. 이녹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무대 위에서 관객과의 교감을 극대화하며 자신만의 독보적인 세계를 구축했다. 특히 그의 공연은 강렬한 비트와 함께 강한 에너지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그는 무대 위에서 감정을 담아낸 표정과 눈빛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 감동적인 순간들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는 예술적인 가치를 지니게 되었다. 이녹의 퍼포먼스는 그 자체로 감동적이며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서는 예술의 경지를 보여주었다. 그의 무대에서 가장 두드러진 점은 바로 관객과의 소통이다. 그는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노래와 몸짓을 통해 명확히 전달하며 관객들과 깊은 감정적 교감을 형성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보기 좋은 무대가 아니라 관객을 무대 안으로 끌어들이는 매력이 있었다. 이. 이녹의 트로트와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한 스타일. 이녹이 주목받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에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한 독특한 스타일이다. 전통적인 트로트는 보통 감성적이고 전통적인 창법이 강조되지만 이녹은 그 틀을 넘어서는 예술적 접근을 시도했다. 그는 댄스와 전자음악을 결합한 퍼포먼스를 통해 전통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스타일을 창조했다. 이녹의 공연에서 가장 큰 특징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준다는 점이다. 예를 들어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의 나열이 아니라 트로트와 현대적인 비트, 강렬한 춤이 결합된 복합적인 형태로 이루어진다. 이로써 그는 전통 트로트의 팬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와 현대적인 음악을 좋아하는 관객들까지 끌어들였다.
이런 스타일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이미지를 벗어나 퓨전 트로트 혹은 뉴웨이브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시사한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의 규격을 따르지 않으며 더 넓은 음악적 영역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삼. 대형 기획사들의 관심. 이녹의 무대는 그가 트로트의 전통을 넘어서는 예술적 아이콘으로 성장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으며 이에 대한 관심은 단순히 팬들만의 것이 아니다. 씨제이 이엔엠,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 등 대형 기획사들이 이녹의 뛰어난 무대 장악력과 예술적 접근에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 그는 단순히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다. 특히 트로트의 글로벌 진출을 목표로 하는 기획사들이 그를 주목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녹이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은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이미 씨제이 이엔엠은 그를 글로벌 시장에서 활동할 수 있는 프로젝트에 참여시키기 위해 내부 논의를 진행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처럼 이녹은 트로트 장르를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더 이상 한 국가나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다. 이러한 글로벌 진출의 가능성은 그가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를 넘어서는 예술적 파급력을 지닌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이 된다. 사. 이녹의 향후 행보. 이녹은 현재 그가 가진 독립적인 브랜드를 구축할 수 있는 충분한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다. 그는 단순히 전통적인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여러 장르를 넘나드는 다채로운 무대와 예술적 스타일을 선보이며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그가 만들어 나갈 개인 브랜드는 단순한 음악 활동에 그치지 않고 그의 개성, 스타일, 그리고 무대에서의 연출력까지도 포함하는 포괄적인 아티스트 브랜드로 성장할 것이다. 그의 향후 행보를 예상할 때 음악과 무대를 넘어서 패션, 공연 예술, 그리고 영상 콘텐츠까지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한다. 이녹이 보여주는 무대는 단지 음악적인 요소만을 포함하는 것이 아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춤, 표정, 감정 전달 등 다양한 요소를 통합하여 완성도 높은 예술 작품을 만들어낸다. 이런 점에서 그는 음악을 넘어서는 종합적인 공연 아티스트로서의 역량을 지닌 인물이다. 이는 그가 향후 무대에서 보여줄 가능성들을 한층 넓히는 요소가 될 것이다. 과거의 전통적인 트로트 가수들과는 다른 멀티 장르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창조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그의 향후 활동 방향은 크게 두 가지 주요 축으로 나눠볼 수 있다. 첫 번째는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이다. 이녹은 단순히 국내에서 활동하는 트로트 가수로만 끝나지 않을 것이다. 그의 무대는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요소들을 갖추고 있다.
그는 트로트를 넘어 케이팝, 뮤지컬, 크로스오버와 같은 다양한 장르에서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선보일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특히 에녹이 선보이는 무대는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요소를 동시에 아우르며 이 두 가지를 결합한 퓨전 스타일을 완성했다. 이러한 스타일은 글로벌 시장에서 그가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큰 장점이 될 것이다. 또한 글로벌 무대에서 활동하면서 그는 다양한 문화적 요소를 흡수하고 자신의 음악에 반영함으로써 더욱 넓은 관객층을 형성할 수 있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음악과 댄스를 접목시킨 그의 스타일은 다른 문화권에서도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다. 그가 선보일 트로트 플러스 케이팝 융합 무대는 단순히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글로벌 한류 콘텐츠로 자리 잡을 가능성도 있다. 특히 아시아뿐만 아니라 미국, 유럽 등지에서도 인기를 끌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인물로 성장할 수 있다. 결론. 에녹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뛰어난 무대 장악력과 예술적 접근을 통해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벗어나 트로트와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한 새로운 스타일로 음악의 경계를 확장하고 있다. 또한 그의 향후 행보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으로도 뻗어나갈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대형 기획사들의 관심과 함께 에녹이라는 브랜드는 앞으로 더 많은 무대에서 빛을 발할 것이다. 그의 활약은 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것이며 트로트의 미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